네, 최상위 수학 15쪽 3번 풀겠습니다. 세 자리의 자연수 1A7, 그러니까 1은 100의 자리 숫자고요. A는 10의 자리 숫자고 7은 1의 자리 숫자입니다. 거기에 500, 10의 자리 숫자가 B고요. 1의 자리 숫자가 2예요. 요거를 더했더니 699가 됐대요. 여기가 9고요. 이거 두 개 더하니까 9고요. 이거 더하니까 6이죠. 근데 이제 AB가 이제 0이나 또는 한 자리 자연수라는 거죠. 당연히 숫자 카드니까 당연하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게 뭐냐면요. 만약에 이 9가 받아 올림이 있는 9라면, 즉 10 더해서 19였다면 이렇게 1이 올라갔겠죠. 그럼 여기가 8이, 그러니까 6이 아니고 7이 됐겠죠. 근데 지금 받아 올림이 없다는 얘기니까 그냥 A하고 B를 더하면 그냥 9라는 얘기입니다. 이제 두 가지가 가능하거든요. A하고 B를 더했을 때 19냐 9냐인데요. 19는 아닙니다. 만약에 이게 19였다면 받아 올림이 있어서 앞에 영향을 줘서 여기가 7로 바뀌었을 텐데 그냥 6인 걸 보니까 A 더하기 B가 9인 거. 요거 하나를 알아냈습니다. 그냥 이제 별하고 하트 대신에 이제 A 더하기 B 이렇게 9 문자에 익숙해지시면 돼요. 이게 첫 번째 조건입니다. 두 번째 조건은요. 여기요. 4B3을 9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집니다. 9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 그걸 간단하게 뭐라고 표현합니까? 그쵸. 개념화 하세요. 9의 배수라는 얘기입니다. 누가요? 4B3은 400B13 이런 거겠죠. 걔는 9의 배수입니다. 그러면은 배수 판별법 공부하셨던 거 기억나십니까? 9의 배수는요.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이 9의 배수면 돼요. 그러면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을 더해보겠습니다. 4하고 3하고 b를 더하면 7 더하기 b겠지요. 이게 9의 배수면 돼요. 즉 9나 18이나 27 뭐 이런 거면 되는데 7 더하기 b가 9가 되려면 b는 보세요. 그러면은 7 더하기 b가 9가 되던가 7 더하기 b가 18이 되던가 뭐 이런 식이겠죠. 그러려면은 7에다가 그쵸 2를 더해야지 9가 되겠죠. 이건 적절합니다. 한 자리 자연수라고 얘기했으니까 적절해요. 그런데 여기는 b가 이렇게 되면 11 돼야 되거든요. 부적절하죠. 한 자리 자연수라고 했는데 지금 11이 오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b가 2가 됩니다. 자, b가 2라는 단서를 하나 찾았으니까 우리는 a를 찾으러 가야 됩니다. B가 2니까 어디로 갈까요? 요로 가죠. 첫 번째 조건. 둘이 더해서 9가 나왔었잖아요. 그러면 b가 2이기 때문에 그렇죠. a는 7이죠. A는 7, b는 2. 우리가 구한 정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한 정보는 A가 7이고요. B가 2입니다. 그런데 구해야 할 답은 뭐지요? A 빼기 B지요. 그래서 A 빼기 B를 하면 7 빼기 2 하니까 답은 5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배수 판별법과 두 수의 합 적절하게 조건을 해서 중요한 거는 식을 세우고 개념을 분석하는 겁니다. 식을 세워서 판단하십시오. 둘이 더해서 9가 되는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논리적으로 생각하십시오. 그걸 이제 키우는 게 이 최상위 수학을 푸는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